농현입니다. 자, 귀농 2년차의 작황이에요. 아, 물론 귀농은 아니야. 부모님이 계시니까. 근데 개인적으로 뭐라 그래야 되지? 시설이 좋아. 시설도 좋고. 아, 저는 사람을 많이 봐요. 왜? 내가 20, 30대 난 정말 <laughs> 열심히 했거든. 근데 그 세월이 생각보다 값지진 않았어. 물론 지금의 내가 있다는 것 자체가 그때 내가 열심히 했으니까 지금 저는 나름 솔직히 인정받고 살아요. 자, 내보다 후배들이지 20, 30대들 보면서 저는 옛날 생각을 한 번씩 해요. 그리고 그 중에 하나 정말 열심히 해야지 이런 모습을 보이는 애들 보면 정말 많이 도와주고 싶어. 진짜 내가 아는 걸 다 가르쳐주고 싶어. 걔들이 나보다 좀 더 나은 방향성을 찾아줬으면 좋겠어. 자, 그런 마음에서 최선을 다해서 오픈했어요. 자, 부모님이 계시지만 그래도 우리 귀농 2년차가 전적으로 관리하는 거예요. 자, 색깔 나는 거, 자, 내리는 거, 달리는 거. 자, 잎도 색깔 이쁘고. 자, 여기서 좀 더 잘하자면 패드를 열면 좋겠지. 그리고 지금 9% 썼는데 이제 12%로 바꿔주면 좋겠지. 자, 요런 식으로. 요런 건 좀 안타깝지. 요런 건 이제 수정할 때 뭐 통이 잘못됐다든지 아니면 분사를 하고 뭐 흔들렸다든지 그런 것에 나타나는 호르몬 잎이니까, 요런 느낌. 자, 이해가 되죠. 아, 근데 지금 전화기가 이게 너무 뜨거운가 봐요. 자꾸 중간에 영상을 찍다 끊겨. 뜨겁대. 전화기 살 돈 없는데. 자, 큰일입니다. 자, 아무쪼록 좀만 더 환기 관리, 그리고 물 관리, 그리고 질소 부분, 색깔 나고 엇갈 달리고 이 상태에서 꽃이 계속 들어온다는 건 충분히 잘한다는 거예요. 충분히 응원합니다. 자, 이해가 되죠? 똑같아요. 항상 내리는 거 봐요. 자, 잎색이 좀 너무 탁하죠? 이런 부분이 물이에요. 물이 생각보다 좀 안 맞았다는 거지. 물량을 좀 더 높이고 한 번씩 앞쪽으로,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 물 빼세요. 그러면 좀 더 생기가 올라올게요. 자, 잎에 색이 진하면 열매색도 진한 거야. 하지만 좀 더 생기 측면은 다른 거예요. 그 측면은 물, 환기 이런 부분도 동반이 돼야 돼. 지금 잎이 전체적으로 좀 그렇게 못 되진 않아. 왜? 습하다는 거지.
<clears throat> 여기는 모종똥이에요. 모종똥인데 이렇게 해놨다면 잘 해놓은 거야. 왜? 모종똥은 원래 순이 더 많아. 그거를 지금 얘가 잡아낸 거잖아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박수를 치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는 충분히 잘한다. 저는 환경 대비 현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같은 조건과 다른 조건, 이걸 조건을 다르게 봐야 돼. 자, 항상 힘든 조건에서 잘하는 사람들이 좋은 조건에서 잘하는 거예요. 자, 그런 느낌적인 느낌. 이게 충일 수도 있지만 제 눈에는 호르몬이에요. 호르몬 좀 달라. 자, 이해가 되죠. 우리 젊은 20, 30대 귀농인들이죠. 항상 힘을 내시고, 자, 좋든 싫든 내가 인생의 선배니까, 그대들한테 난 선배니까. 자, 힘든 부분 있으면 저한테 연락해요. 최선을 다해서 아는 건 다 오픈해 드릴게요. 자, 그냥 여기까지 오진 않았어요. 나름 많은 사람들 만났고 요즘도 아직 많은 생각을 해요. 자, 그 과정 속에서 저는 도움이 되고 싶은 게 더 많으니까. 자, 화이팅들 하시고, 이상입니다. 응원합니다. 예상합시다. 보는 눈은 다 같아요. 뭐 좀 돌려서 보지 마세요. 좋은 건 좋은 거다. 이렇게 박수 칠 수 있는 그런 멋진 선배 어른들이 되시길 바래요. 자, 이상입니다.